오늘 영상은 코인 단타와 선물 거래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도 바로 따라할 수 있게 핵심만 꽉 눌러 담았습니다. 딱 다섯 가지를 완벽하게 습득하실 수 있도록 순서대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초보도 거래할 수 있게 코인 거래를 그대로 따라하는 방법입니다. 화면을 보면서 손이 자연스럽게 움직이도록 클릭 흐름과 습관까지 같이 잡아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네이버 코인 커뮤니티에서 크게 화제가 됐던 삼백만 원으로 일억 팔천만 원을 만든 중학생 단타 방식을 구조로 풀어드리겠습니다. 기교가 아니라 루틴 관점으로 설명드릴게요. 세 번째는 코인 거래할 때 수수료를 최대 할인받는 꿀팁입니다. 단타는 실력도 중요하지만 수수료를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승부를 갈라버립니다. 이 부분은 오늘 꼭 챙기셔야 합니다. 네 번째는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하루 오십만 원씩 매일 수익을 보는 단타 접근법입니다. 감으로 찍는 게 아니라 체크해야 할 신호를 자동으로 정리해주는 방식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는 첫 거래를 시작할 때 내 돈 입금 없이 가입 이벤트로 백 달러를 받고 그걸로 거래를 공부하는 방법입니다. 처음부터 큰 돈 넣지 않고도 연습판을 만들 수 있게 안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의 고정 댓글에는 수수료 최대 할인 꿀팁과 백 달러 받고 가입하는 방법 링크를 정리해 두었습니다. 시청하시다가 바로 적용하실 수 있으니 고정 댓글은 꼭 확인해 주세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가입 이벤트로 받은 백 달러로 처음부터 십억을 만드는 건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그래도 내 돈을 입금하지 않고 코인 거래를 공부해 볼 수 있고 레버리지를 잘 쓰면 몇백만 원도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왜 코인에 투자해야 하는지 아주 직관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복잡한 이론은 잠깐 접어두고 숫자로만 딱 정리해 보겠습니다. 만약 우리가 십 년 전에 금, 주식, 코인, 부동산에 각각 천만 원을 넣었다면 지금 그 천만 원은 얼마나 달라졌을까요? 같은 돈인데 결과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먼저 주식부터 보겠습니다. 코스피 지수가 십 년 전에 비해 약 이 점 육육 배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육 년에 천만 원을 지수 추종형 주식에 담아뒀다면 대략 이천이백육십만 원 정도가 됩니다. 금은 더 선명합니다. 이천십육 년에 천만 원으로 금을 사뒀다면 약 이백삼십삼 점 오 그램을 들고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기준으로 그 가치는 약 오천백육십만 원 정도로 평가됩니다. 부동산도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천만 원어치 서울 기준 아파트 가치를 보유했다고 치면 이천이십육 년에는 약 이천사백만 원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상승은 했지만 속도가 다릅니다.
마지막으로 비트코인입니다. 이천십육 년에 천만 원어치 비트코인을 샀다면 이천이십육 년에는 약 이십육억 원 이상이 되는 막대한 수익률이 나옵니다. 숫자만 봐도 분위기가 바뀌죠. 여기까지 보셨으면 우리는 바보가 아닌 이상 코인에 투자해야 한다는 사실을 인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코인은 오를 때만 수익이 나는 구조가 아니라는 점이 더 강력합니다. 오를 때는 롱으로 베팅해서 수익을 낼 수 있고 내릴 때도 숏으로 베팅해서 수익을 노릴 수 있습니다. 방향을 맞히는 게임이 아니라 방향별 전략을 갖추는 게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게다가 수익이 나도 세금을 내지 않아도 되는 구조라면 투자처로는 정말 매력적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결국 코인 시장으로 관심을 옮기게 됩니다. 그리고 코인 거래소에는 레버리지 기능이 있습니다. 국내 거래소에는 없지만 해외 거래소에는 레버리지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작은 돈을 크게 움직이게 만드는 장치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오십만 원으로 레버리지를 쓰면 열 배인 오천만 원의 투자금을 운용할 수 있습니다. 삼십억 이상을 굴리는 분이라면 굳이 필요 없겠지만 소액 투자자에게는 판이 달라집니다. 작은 규모의 투자금으로 큰 수익을 내려면 레버리지 기능이 사실상 필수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코인 거래의 첫걸음이자 가장 중요한 건 거래소를 어떻게 고르느냐로 시작합니다. 지금 많은 한국 투자자들이 국내 거래소를 떠나 해외 거래소로 몰리고 있습니다. 단순 유행이 아니라 구조적인 이유가 명확하게 세 가지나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레버리지입니다. 국내는 레버리지 기능을 막아두었고 해외 거래소는 레버리지가 백 배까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오십만 원이 있으면 오천만 원까지도 투자가 가능해져 관심이 쏠립니다. 두 번째 이유는 수수료입니다. 국내보다 해외 거래소의 거래 수수료가 훨씬 저렴합니다. 단타는 횟수가 늘어날수록 수수료가 체감이 아니라 통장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 차이가 큽니다. 세 번째 이유는 세금입니다. 해외 거래소에서는 세금이 없는데 국내 거래소에서는 거래 수익에 대한 세금을 내야 합니다. 같은 실력으로 거래해도 남는 게 달라집니다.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해외 거래소, 그리고 가입 시 백 달러 지급 이벤트를 하는 곳 정보는 고정 댓글에 적어두었습니다. 영상 다 보고 찾지 마시고 바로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주세요. 이제 대형 거래소들의 수수료를 숫자로 체감시켜 드리겠습니다. 대형 거래소는 거래 수수료가 영 점 영오오 퍼센트입니다. 퍼센트는 작아 보여도 단타에서는 괴물이 됩니다. 예를 들어 천만 원 단타를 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여기에 이십 배 레버리지를 쓴다고 가정하면 일 회 거래 시 수수료가 이십이만 원입니다. 한번 클릭했을 뿐인데 돈이 나갑니다. 하루에 열 번만 거래해도 이백이십만 원이 수수료가 됩니다. 그날 수익이 이백이십만 원이 아니면 시작부터 불리한 게임이 되는 셈입니다. 그래서 수수료가 저렴한 거래소를 고르셔야 합니다.
이제 네 개의 대형 거래소 수수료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기준은 다섯 가지입니다. 수수료가 얼마나 저렴한지, 거래 방법이 얼마나 간편한지, 한국어 지원이 되는지, 레버리지가 몇 배인지, 원화 입금이 가능한지입니다. 이 다섯 기준으로 A 거래소와 대형 거래소 네 개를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거래 수수료부터 말씀드리면 A 거래소면 영 점 영일 퍼센트이고 바이비트는 영 점 영영육 퍼센트, 비트겟은 영 점 영육 퍼센트, 바이낸스는 영 점 영사 퍼센트입니다. 한국어 지원도 차이가 큽니다. A 거래소는 이십사 시간 한국어 상담이 가능합니다. 반면 바이비트는 불가능하고 비트겟도 불가능하며 바이낸스도 불가능합니다. 막힐 때 도움받는 속도가 다릅니다. 레버리지는 A 거래소가 이백 배, 바이비트는 백 배, 비트겟은 백이십오 배, 바이낸스는 백이십오 배입니다. 같은 돈으로도 선택지가 달라지니 본인 스타일에 맞춰보셔야 합니다. 원화 입출금도 중요합니다. A 거래소는 원화 입출금이 가능하지만 바이비트는 불가능하고 비트겟도 불가능하며 바이낸스도 불가능합니다. A 거래소가 어디인지는 고정 댓글에 정보를 적어두었습니다. 이제부터는 언제 롱을 잡고 언제 숏을 잡아야 하는지 타이밍을 잡는 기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 같은 암호화폐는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아무 때나 들어가면 흔들립니다. 먼저 개념부터 간단히 잡겠습니다. 롱 포지션은 가격이 오를 거라고 예상해서 코인을 매수하는 겁니다. 쉽게 말해 상승에 베팅하는 방식입니다. 반대로 숏 포지션은 가격이 떨어질 거라고 예상할 때 들어갑니다. 하락에 베팅하는 방식이고 내릴 때도 수익을 노릴 수 있는 이유가 여기에서 나옵니다. 그럼 롱, 롱은 언제 잡느냐? 가장 먼저 차트에서 강한 상승 추세가 보일 때입니다. 고점이 계속 높아지고 흐름이 위로 쌓이면서 올라가는 모습이면 롱이 유리해질 수 있습니다. 기술적 분석에서 자주 쓰는 신호도 있습니다. 오십 일 이동평균선이 백오십 일 이동평균선을 위로 돌파할 때 흔히 골든 크로스라고 부릅니다. 강한 상승 신호로 해석하는 대표 장면입니다. 거래량도 같이 보셔야 합니다. 가격이 올라가는데 거래량이 함께 증가하면 시장 신뢰도가 붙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힘이 실리면서 상승이 더 강해질 가능성이 있어 롱에 유리합니다. 뉴스도 무시하면 안 됩니다. 규제 완화, 대형 기관 투자자들의 진입, 이티에프 승인 같은 긍정적 요인은 가격을 들어 올리는 바람이 됩니다. 이런 바람이 불 때 롱의 성공 확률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제 숏을 보겠습니다. 숏은 하락이 예상될 때 진입합니다. 차트에서 저점이 계속 낮아지고 가격이 아래로 미끄러지는 하락 추세가 지속되면 숏이 유리해질 수 있습니다. 기술적 분석에서는 오십 일 이동평균선이 백오십 일 이동평균선 아래로 내려갈 때 데드크로스라고 부릅니다.
보통 하락 신호로 해석하는 대표적인 장면입니다. 거래량도 숏의 힌트가 됩니다. 가격이 오르는데 거래량이 줄어들면 상승세가 약해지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힘없이 올라가는 모습이면 되돌림이 나올 가능성이 커져 숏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뉴스도 하락의 재료가 됩니다. 규제 강화, 해킹 사고, 주요 국가들의 암호화폐 규제 정책 강화 같은 소식은 가격을 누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숏 포지션이 유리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시장에서는 보조지표를 같이 보는 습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대표적으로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볼린저 밴드를 많이 씁니다. 지표는 예언이 아니라 확률을 정리해줍니다. 알에스아이는 과매수, 과매도 상태를 판단하는 데 도움됩니다. 알에스아이 칠십 이상이면 과매수로 해석되어 숏을 고려할 수 있고 삼십 이하이면 과매도로 해석되어 롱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엠에이씨디나 볼린저 밴드는 시장의 트렌드와 변동성을 더 선명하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특정 시점에서 롱과 숏을 결정할 때 감정 대신 기준을 세우는데 큰 역할을 합니다. 정리하면 롱은 상승 추세와 긍정 신호를 확인하고 들어가셔야 하고 숏은 하락 추세와 부정 신호를 근거로 잡으셔야 합니다. 같은 차트도 기준이 있으면 흔들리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고정 댓글에는 수수료 최대 할인 꿀팁과 백 달러 받고 가입하는 방법 링크를 정리해 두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흐름을 그대로 적용하시려면 고정 댓글부터 확인해 주세요. 오늘 내용으로 코인 단타와 선물 거래의 길이 훨씬 또렷해지셨을 겁니다. 앞으로도 초보자분들이 바로 따라할 수 있게 어렵게 말하지 않고 쉬운 말로 정리해서 계속 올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